외부 방해에 이어서 이제 찾아온 내부 분열이 생겼는데, 이 내부 분열에 대해서 느헤미야는 어, 내부 분열을 어떻게 해결해 나갈까 기도하고 준비를 했겠죠. 그래서 이 느헤미야가 찾은 방법은, 아, 내가 총독으로서 가지고 있는 권한, 내가 총독으로서 가지고 누려야 되는 마땅한 것들조차도 다 내려놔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본을 보이는 모습을 통해서 이 내부 분열도 해결해 나가는 느헤미야를 봅니다. 그런데 이 내부 분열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가장 중요한 것은 지도자가 본을 보이는 방법, 이 방법밖에는 제일 좋은 방법이 없다는 것을 그 옛날에도 느헤미야가 알고 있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내부 분열을 해결하는 지도자의 내려놓음, 이것은 결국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지도자, 백성을 소중히 여기는 지도자였기 때문에 가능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도 우리나라 대통령을 비롯한 정치 지도자들, 그리고 교계 지도자들, 많은 부분에서 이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백성을 소중하게 여기는 이런 지도자들이 많이 나오게 되면 이런 좋은 모범적인 이야기들이, 미담들이 많이 생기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먼저 이, 이 본을 보이는 이 느헤미야는 결국 십사 절과 십육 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자기가 하는 일을 쭉 기록을 해두면서 이 모든 일은 결국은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감당했다라는 거죠. 느헤미야는 그 당시에 이 세상도 요즘도 그렇지만 말이죠. 요즘도 이렇게 강남에는 이렇게 지나가다가 보면 기업도 아니고 또 뭐 하는 회사일까 이렇게 이름 지어진 곳들이 여기에 참 많은 그런 회사들이 있는데, 홀딩사라고 하는 영어 이름을 가지고 있는 곳들이 다 뭐 하는 곳이냐면 돈을 빌려주고 이자를 받는 이런 회사들입니다. 이런 회사들이 강남의 빌딩들도 많이 가지고 있고 그런 회사들이 강남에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고대 사회에서도 이 고리대금의 이자를, 뭐 고리대금은 지금은 아니겠지만 이 고리대금의 이자를 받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도자들이 나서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여윳돈을 백성들에게 고리로 빌려주고 그렇게 이자까지 챙기는 일들이 많았는데, 느헤미야는 이 일을 먼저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높은 이자를 아니, 당연히 받지 말아야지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겠지만, 그 당시에 많은 지도자들이 고리로 많은 사람들에게 이 이자놀이를 하는 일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 느헤미야는 총독의 월급을 받지 않았습니다. 십이 년 동안 일하면서 월급을 받지 않았는데 이전에 총독들이 받아갔던 월급, 그 월급의 양이 오늘 여기 기록이 돼 있습니다. 뭐냐면 이전에 있었던 총독들은 백성에게 양식, 먹을 거, 포도주, 뭐 이건 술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사실 자기가 먹고 마시는 거는 다 백성들로부터 해결받았다. 그 다음에 은 사십 세켈입니다. 은 사십 세켈이면 어느냐, 어느 정도냐면 고대 사회에서는 사람을 사고 파는 데 썼던 돈이 은 삼십입니다. 은 삼십에 예수님도 팔렸고 사람을 팔 때는 은 삼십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을 사고 파는 돈보다 더 많이 받은 거죠. 사십이면. 그러니까 은 사십이라고 하면 이 은 사십은 항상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람을 사고 파는데 은 삼십이다. 그러면 사람을 사는 돈보다도 일 년 사람을 사는 돈보다도 훨씬 더 많은 돈을 받았다라는 겁니다. 이게 뭐 월급이었는지 주급이었는지 뭐 연봉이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마 자기들이 필요한 때, 때마다 이렇게 착취해 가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 해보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느헤미야는 성벽 공사를 하는데 자기가 나서서 솔선으로 자기 종자들과 함께 이 일을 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종자라는 말은 우리가 그, 아, 이 종자야 라고 할 때 욕으로 쓰는 말인데 성경의 이 말씀은 자기 휘하에 있는 식솔들 또 슬하에 있는 자녀들 이걸 다 합쳐서 종자라고 부르는 것 같은데 이 종자들, 자기 일가 친척들을 비롯한 모든 자기가 아는 사람들은 함께 백성들과 성벽 재건에 동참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런 것들을 통해서 보면 십오 절 말씀에 보면 뭐라고 돼 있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같이 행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느헤미야의 도덕적인 수준이 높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 이 도덕적인 수준이 높다라고 하는 것은 느헤미야를 올릴 수 있지만 느헤미야는 자기가 이렇게 했었던 도덕적인 수준이 높은 행동을 한 이유는 뭐냐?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이런 일을 해서 내 도덕적인 수준이 높아진 것인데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고 하나님이 그렇게 시키시는 것이기 때문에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나로서는 이렇게 하는 것이 마땅하다 생각했다라는 겁니다. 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주님이 언약을 보이실 것이고 경외하는 자들은 여호와께서 우리를 원수의 손에서 건지신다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걱정, 근심 다 없애고 항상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런 일을 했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자기가 모범을 보일 수 있었던 것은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 느헤미야는 이 모든 일들의 원인은 뭐냐? 이건 백성들을 사랑하는 까닭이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이 백성의 부역이 중함이었는데 내가 나를 위하여 준비된 게 어떻게 됐냐? 매일 나를 위해서 소 한 마리가, 살진 양 여섯 마리, 닭도 많이 준비하고 열흘에 한 번씩은 각종, 각종 포도주를 갖다 갖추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포도주가 계속 이 대접하고 나오는 음식으로 나오잖아요. 그래서 도대체 이 포도주가 뭐길래 이렇게 포도주를 이야기할까? 그래서다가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 이렇게 보니까 포도주가 뭐 천만 원짜리도 있대요. 요즘에도 보니까 뭐 천만 원짜리, 육백만 원짜리, 오백만 원짜리 아마 그런 포도주를 갖다 줬나 봅니다만은 매일 소 한 마리, 매일 양 여섯 마리, 그리고 각종 음식들을 준비해서 주었는데 그런 것을 내가 받았기 때문에 따로 총독의 녹을 요구하지 않았고 백성들의 부역이 너무 심했기 때문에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것을 더 이상 녹을 받지 않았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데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백성을 사랑하는 자리까지 느헤미야가 나갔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서 사랑하고 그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과 똑같은 행동을 이 느헤미야가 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 느헤미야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백성을 사랑함으로 라고 하는 이 두 가지 이유로 인해서 그는 백성들에게 녹을 받지 않고 자진해서 자신의 종자들과 함께 성벽 재건에 특심을 가지고 참여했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한 사람의 지도력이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끌어냈고 또 성벽 재건을 수월하게 만들 수 있었고 내부적으로 생기는 이런 갈등들을 해결하는데 가장 좋은 문제 해결의 방법이 됐다라고 하는 겁니다. 제가 어 여기서 한 가지 얘기를 어 말씀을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 그게 뭐냐면 절름발이 토끼 이야기라고 하는 유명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린이 동화인데요. 그게 뭐냐면 토끼들이 사는 나라에 뱀이 이제 쳐들어왔습니다. 근데 이 뱀이 토끼 같은 것도 어, 잡아먹는 아주 흉악한 뱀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토끼 나라에 있는 토끼들이 야, 이제 우리나라에서 편안하게 살기는 틀렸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 평화가 이제 다 뺏기고 뱀이 득세하는 세상에 뱀이 자기가 뭐 먹고 싶은 대로 이, 이 토끼 저 토끼 잡아먹으면서 이렇게 사니까 토끼 나라에 사는 이 토끼들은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그 토끼 나라에 있는 토끼 중에서 한 마리가 일, 일찍 진즉이 토끼한테 다리 하나를, 뱀한테 다리 하나를 잃어버린 토끼가 있었습니다. 이 토끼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게 진짜 이렇게 살아가지고서는 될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 절름발이 토끼가 뱀이 얼마나 흉악한지를 잘 아는 거죠. 그래서 이 토끼가 안 되겠다. 이게 도무지 이건 사는 게 아니다. 어떻게 해서라도 예전에 평화로운 토끼 나라를 회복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 토끼가 고민을 하면서 결론을 하나 냈습니다. 토끼 나라 평화를 찾으려고 하면 저 흉악한 뱀 저거를 없애는 길밖에는 없다. 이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오래오래 고민하다가 한 길밖에 없다는 것을 깨닫고는 이제 이 절름발이 토끼가 문을 열고 집 밖으로 나가서는 자기가 행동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울긋불긋한 버섯이 많이 피어있는 산으로 이 다리 없는 이 절름발이 토끼가 절면서 가가지고는 그 버섯을 마구마구 뜯어 먹었습니다. 울긋불긋한 버섯이 다 독버섯이겠죠. 그걸 실컷 뜯어 먹고는 일어나니까 머리가 어질어질하는 게 숨도 잘 안 쉬어져요. 그래서 이 이제 토끼가 절름거리면서 그 울긋불긋한 버섯을 실컷 먹고는 토끼가 뱀굴 앞으로 갔습니다. 그리고는 뱀굴 앞에 서서 큰 소리를 치는 겁니다. 이 못된 뱀놈아, 어서 나와봐라, 이 나쁜 놈아! 이렇게 소리를 막 질렀습니다. 뱀이 슬슬 기어 나와가지고 절름거리는 토끼를 보니까 어, 이게 미쳤나 이 녀석이 하면서 배도 출출한데 그래 너 잡아먹자. 그래서 이 절름발이 토끼를 잡아먹었습니다. 꿀꺽 삼켰습니다. 그리고 제 굴로 다시 들어갔는데, 그리고 그 뱀은 그 이후에 그 굴에서 영원히 나오지 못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 토끼나라 이야기가 어린이 동화이지만 우리한테 시사하는 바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절름발이 토끼는 자기를 희생할 각오로, 결론은 뱀을 없애는 방법밖에 없다. 그러면 어떻게 없애야 되느냐? 내 희생이 필요하구나라는 결론을 낸 겁니다. 요즘 우리가 사는 세상은 어떻게 보면 두 가지, 자기밖에 모르는 세상, 그리고 화내는 세상. 이게 요즘 세상의 특징이라고 말씀을 제가 늘 드립니다. 자기밖에 몰라요. 남을 배려할 줄도 모르고 남의 생각할 줄 모릅니다. 관계 회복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다른 게 아닙니다. 상대방의 입장에 서 보는 거예요. 이게 관계 회복에 제일 좋은 겁니다. 얼마나 많은 말들이 난무하고 있습니까? 그런데 그 말에 걸맞는 행동은 하지 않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도무지 자기는 그렇게 살지 않으면서 그렇게 사는 것처럼 뻔뻔하게 이야기하는 지도자들을 너무나 많이 보고 있다는 겁니다. 달콤한 열매를 먹고 싶어 하지만 달콤한 열매를 먹기 위해서는 쓴 수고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달콤한 열매만 먹기를 원하고 쓴 수고는 안 하는 거죠. 이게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의 특징입니다. 독을, 독버섯을 잔뜩 먹고 독사를 향해서 나갔던 이 절름발이 토끼 같은 사람, 저는 이런 사람이 우리 시대에 필요한 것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립서비스가 아니고 말이 아니고 뭐 자기가 굉장히 건전하다고 말하는, 그러면서 행동으로 보여주지 못하는 이런 지도자들이 많은 세상에서 저는 이 느헤미야의 말씀을 보면서 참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뭐 저도 뭐 같은 사람일 수도 있겠고, 저도 뭐 그렇게 느헤미야처럼 본을 제대로 보이지 못하는 사람으로서 부끄럽기는 짝이 없지만 느헤미야를 늘 가슴에 품어두고 느헤미야와 같은 본을 보일 수 있는 지도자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되겠고, 솔선수범하는 지도자 되게 해달라고 우리 모두가 기도하는 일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오늘 이 느헤미야를 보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사랑하기 때문에, 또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이유로 본을 보였던 느헤미야, 그 느헤미야와 같은 삶을 저와 여러분이 모두 살아내는 복된 인생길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